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돌입니다. 자, 이런 걸어치기 대부분 다 어떻게 치냐면요, 우리 초보분들 회전 이빠이 놓고 빵! 이렇게 때려버리거든요. 자, 그렇게 치지 마시고요. 자, 이것은 세게 치고 회전을 많이 준다고 해서 되는 공이 아니올시다. 자, 당점을 내려주세요. 당점 많이 내려주시고, 자, 볼게요. 빵. 이렇게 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세게 치지도 않았고요. 그렇게 회전을 많이 주지도 않았습니다. 자, 바로 핵심은, 자, 아래만 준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아래만 준다고 콕 찍어서 되는 게 아니라 아래 당점을 줌으로써 이 공이 계속해서 이 빨간 공에 닿을 때까지 아래 회전이 들어가고 있어야 해요. 그래야 분리각이 형성이 됩니다. 콕 찍어서 될 것이 아니올시다. 이런 식으로 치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치면 안 됩니다. 보셨죠? 지금 저쪽에서 자, 이렇게 콕 찍어 치면 회전이 가다가 다시 정회전으로 바뀝니다. 하단 회전이 가다가 중간 지점에서 다시 상단 회전으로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단 당점이 끝까지 빨간 공까지 들어갈 수 있게끔 치셔야 돼요. 자, 그러려면은 조금 스피드를 너무 빠르게 뭐 이런 식으로 치라는 게 아닙니다. 이런 게 아니에요. 약간 팔로우가 들어가면 좋습니다. 팔로우 쭉. 봤어요 지금? 못 봤죠? 저는 봤거든요. 이 공이 저 단쿠션에 갈 때까지 지금 공이 아래 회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 느낌으로 치는 겁니다. 빵! 보셨죠? 이게 지금 멀어서 지금 끝판왕급 난이도인데 이게 가까우면 정말로 쉽습니다. 자, 만약에 이 거리에 공이 있다 그러면 개꿀, 감사합니다. 2점 가져갈게요. 네, 빠이요 하고 가져가시면 돼요. <laughs> 자, 볼게요. 봤습니까? 가까이 있으면 이거 그냥 뭣도 아닙니다. 2점 그냥 예, 감사합니다 하고 가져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배돌이와 함께한다. 이런 거 그냥 쌉 가능. <laughs> 보셨죠? 이런 겁니다. 배돌이와 함께하면 어떻다? 두렵지 않다. 아시겠죠?